봄을 맞기, 맞이하기 전에 이분이 뭔가 이렇게 우리랑 함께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이 사람, 어, 먼 훗날 노래 하나는 또 제대로 만나요.
네.
두 번의 실수는 잘못은 없을 것 같다. 어, 그리고 이분이 결국에는 어, 지금 후회와 반성, 막 깨달은 거 이런 거를 아마 노래로다가 이렇게 전달을 할 것 같아. 다시 사랑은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연신궁 옥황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사실은 우리의 또 메인 컨텐츠라 볼 수 있죠. 이 블라인드 점사.
음.
사주만 드렸을 때 사실 나오시는 신점 영점을 통해서 선생님이 점을 봐주시는 거잖아요. 제가 오늘도 사주만 한번 가져왔어요. 누군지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이 사주의 기운을 토대로 이분 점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음. 그래요.
자, 그러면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 사주 쓰는데 어, 그냥 첫 마디가 뭐냐면 인생의 풍파가 많다, 굴곡이 좀 많았다, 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와.
음, 굴곡이 많았다.
음. 그냥 이 사람 그냥 지금 요 나이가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잖아.
네.
그런데 마치 이런 느낌이야. 그냥 어, 이렇게 우리 무당들이 인생에 이렇게 풍파가 좀 이렇게 많거든.
무당 선생님들이.
응? 음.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비슷한 그런 풍파가 좀 많았어.
아,
그리고 자, 이 사주가 이 사람은 어, 인간의 덕보다는 조상 덕을 볼 수 있는 사람. 음. 그래서 살아오면서 부모 사랑을 받고 사는 게 평범한 거잖아.
그쵸.
그치? 근데 이 사람은 어, 뭔가 좀 방황의 시간, 뭐 외로운 시간 이런 게 좀 많았다. 고생을 많이 해봤으니 어, 그래도 크게 반성도 잘 할 수 있는 사람?
음, 조상덕이 있는 사람은 인간의 풍파가 좀 많고 어느 정도 이제 때가 되잖아. 그럼 조상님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그게 있어. 그 도와줄 때 도와주는 양을 내가 얼마만큼 받을 수 있게끔 내가 이걸 노력을 많이 했느냐, 키웠느냐. 어, 이 상황을 만드는 거는 인간의 이제 노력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때에 이 사람이 만약에 제대로 갔다 라고 하면은 뭔가 어, 이 사람은 정말로 조상님이 이렇게 어, 큰 사랑을 주는 것 같은 느낌.
음.
딱 사주를 보잖아. 그러면 그냥 첫마디 공수가 그거야. 선과 악이 존재하는 사람. 음. 근데 이거는 선과 악이 존재한다. 근데 태생 자체가 뭐 그렇다기보단 이 사람이 선과 악이 존재하는 그 삶이 놓여지지 않았을까? 음.
아, 본인 삶이 선과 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건가요?
음. 왜냐하면 음, 누가 이렇게 가리키거나 일깨워주는 사람이 조금 음, 적었을 것 같아. 뭔가 우리 왜 남자라고 했잖아.
네.
그럼 사춘기 때, 그치, 아닌 행동은 아니다. 왜? 어, 이거는 부모만이 할 수 있는 거야. 사랑하는 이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가 있는 거지. 왜 안 되는지. 선생님들은 안 돼. 어? 왜? 이거가 너무 좀 약해. 근데 가족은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왜 안 되는지 어, 또 계속 꾸준히 뭔가 일깨워주는 사람이 없었다.
음.
뭐 이런 느낌이야. 혼자 커왔다? 뭐 이런 느낌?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답답한 삶을 살아온 것 같은데 이분 앞으로 운기는 좀 어떨까요?
음. 이 사람? 이 사람이 작년, 내가 봤을 땐 작년이라고 해도 음, 맞을 만큼 뭔가 운기가 이렇게 조상이 도와줬어. 그래서 이렇게 훅 올라갔어. 근데 뭔가가 이렇게 훅 떨어지는 거가 보여.
떨어져요?
음, 운기가 뭔가 이렇게 바닥으로다가 훅 떨어진 것 같은 느낌. 그런데 뭔가 다시 꿈틀꿈틀 그 운기가 이대로 꺾이기엔 너무 아깝다. 마치 운기가 나한테 말을 한다면 아깝다. 뭔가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자. 뭔가 이, 이런, 어, 이런 느낌이야.
음.
운기가 나에게 뭔가 말을 한다면.
그럼 지금 상황은 좋지 않은 건가요? 지금 꺾여 있는 건가요?
음. 꺾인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꺾였어.
가만히 있다고요?
어. 오도 가도 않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손발이 묶여있는 이렇게 그런 느낌?
손발에 묶여 있다.
음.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 뭔가 강압적인 뭔가 강제? 강압? 뭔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가둬놓은,
어, 그렇게 말이 나와요?
음, 나를 이렇게 뭔가 가둬놓는 느낌, 뭐 이 갇혀있는 느낌, 이런 느낌.
오.
이 사람이 지금 어디 들어가 있나?
오. 사실 이 사람은 지금 관재에 묶여 있는 사람이긴 합니다, 선생님.
그럼 깜빡이 들어가 있어?
감옥에 가 있어요.
감옥에, 감옥이라. 뭐 정치인은 아니고 그래? 음,
사실 이분의 사주를 가져온 이유가 감옥에 들어가 있어서 가져온 거긴 한데 그렇게 사실 선생님이 신점으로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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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갇혀져 있고 뭔가 내가 이렇게 먹고 싶은 거, 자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이게 욕구잖아.
네.
근데 그게 내가 계획 세운 게 아닌데 뭔가 이렇게 내가 거기에 이제 맞춰서 살아야지 되는 요런 느낌을 갖다가 나는 이제 손발이 묶여져 있다라고 어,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
그러면 사실은 또 선생님이 관재 풀고 묶인 관재 풀어주시고 이런 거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응, 응, 응.
이분 관재 어떻게 될까요?
이분이 그러면 형량이 지금 이렇게 딱 지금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잖아.
형량은 정해져 있죠.
그런데 어, 나는 그 정해진 형량에서 좀 앞당겨질 것 같은데?
앞당겨진다고요?
어. 지금 이, 나는 이분이 몇 년 형량이 딱 떨어졌는지 모르잖아.
네.
근데 그 형량이 아니라 이렇게 앞당겨진 걸로 보인다. 그런데 어, 누군가들이 도와주고 있고 누군가들이 자꾸 뭔가 이렇게 어, 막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는 귀인이다? 그로 인해서 뭔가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그 형량에서 뭔가 이렇게 앞당겨서 이렇게 나오는 걸로 보여.
언제쯤일까요, 그게?
아, 이 사람 형량이 언제 뭐 얼마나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아, 내 말이 맞대, 할아버지가. 어, 올해다 내년이다 연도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겨울 봄을 맞이하기 전, 음, 봄을 맞기, 맞이하기 전에 이분이 뭔가 이렇게 우리랑 함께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그래요?
어,
어, 그러기엔 너무 빠른데요, 선생님?
그치?
이분 이 형량이 사실 적진 않거든요.
적진 않아. 근데, 그런데 말이 많아. 말들이 많아. 이 사람이 나오는데 내가 봤을 때, 어, 그 형량을 다 살고 나오면 나오는 거 가지고 말이 없어야 되는 거거든? 그치? 근데 이 사람이 세상 밖으로 나올 때, 이 지금 이 감옥에서 이렇게 나올 때 이 사람이 어, 응원의 메시지도 한편에서는 받지만 한편에서는 말들이 너무 많아.
아,
그래서 내가 형량보다는 조금 앞당겨서 나올 것 같다. 이런, 이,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 거고, 근데 그 시기가 언제냐. 나도 깜짝 놀랄 만큼 내년 봄이 오기 전에 어, 이 말이 나오는데? 어, 음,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사실은 뭐 갔다 나올 수 있잖아요. 갔다 나온 사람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아는데 갔다 나와서 중요한 건 사회로의 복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운기로 봤을 때 이분 뭐 본인의 위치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인가요?
이 사람, 어, 먼 훗날 노래 하나는 또 제대로 만나요.
네. 노래요?
어,
노래라는 말이 나와요?
어.
어, 소름.
이 사람이 연기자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나한테 질문을 할 때 뭔가 우리나라, 우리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이잖아. 정치인은 아니고 연기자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 사람이 몸이 무기인데 연기자, 저, 연기자 쪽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가수가 맞겠지.
오.
어. 그리고 사방팔방 돌아다니는데 연기자는 카메라가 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어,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
오.
어, 그러니까 가수가 맞지. 아니야?
사실은 굉장히 선생님 영검에 또 놀라, 놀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눈치가 빠른 건가?
자, 그러면 선생님이 봄이 오기 전에 이분이 나올 수 있다.
<laughs> 음,
그리고 제대로 된 노래를 만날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마지막으로 이분이나 이분 주변 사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해주고 싶으신 말씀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지금 그곳에 있는 거잖아.
네.
어, 근데 이 사람이 지금 현재 굉장히 굉장히 반성과 후회, 그거를 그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인생 자체를 놓고 지금 굉장히 아주 작은 것도 다 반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그 살아온 인생 자체를 하나의 사건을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체를 반성을 하고, 내가 왜 이래 이래 했을까? 어, 저렇게 살았, 어, 살았어야 되는데 뭔가 이런 거. 그래서 앞으로의 두 번의 실수는 잘못은 없을 것 같다. 어, 그리고 이분이 결국에는 어, 지금 후회와 반성, 막 깨달은 거 이런 거를 아마 노래로다가 이렇게 전달을 할 것 같아. 다시 사랑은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좋습니다. 이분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화이팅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오늘도 쌤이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